보여, 안 보여, 태연아? 저기.
여기 보여?
그치?
보여? 보여 안 보여?
아이, 진짜. 일부러 그러잖아. 일부러 그러잖아. 엄마 지워줄게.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제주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가 완전히 멈춘 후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질 때까지 자리에 앉아서 기다려 주십시오. 선반을 여실 때는 안에 있는 물건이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앞쪽부터 순서대로 하차하겠습니다. 내리시는 순서가 될 때까지 자리에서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오늘도 대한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앞으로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have landed at Jeju International Airport. Please remain seated until the captain turns off the seatbelt sign. Be careful when opening the overhead bins, as the contents may fall out.